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더 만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네, 여러분은 혹시 어떤 어린 시절을 보내셨나요? 큰 눈과 새하얀 피부, 늘씬한 키와 귀여운 외모로 주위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 <clears throat> 지금과는 많이 다르지만 바로 저의 어린 시절입니다. 아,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어떠셨을까요? 어, 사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해 상황이나 성인이 되신 후에 공생애를 하신 모습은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자세히 알 수 있지만 예수님의 성장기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알기가 어려운데요. 그런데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는 부분이 한 군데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누가복음 이 장인데요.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라는 말처럼 어린 예수님은 건강한 신체와 충만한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는 그야말로 몸과 마음과 영혼의 그런 영역들이 온전하신 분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에이, 예수님이니까 그랬던 거라고요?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소망하는 우리 동안의 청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자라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자라나면서 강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그런 삶이 되는 우리 동안의 모든 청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 아멘.